이번 시간에는 롯데 자이언츠의 2020년 결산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롯데 자이언츠인데 극성팬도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감독도 그렇고 프론트도 그렇고 부담을 많이 느끼는 구단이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근데 어쨌든 금년은 작년에 꼴찌를 냈으면 금년은 71승 72패 1무승부 승률 4할 9푼 7리로 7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예년 같으면 5할 승률 비슷하면 포스트시즌 나가는 거거든요. 9, 12팀이 워낙 성적이 좋지 않으니까 그러지를 못했다. 그런 면에서는 아쉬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7위로 끝난 롯데 자이언츠는 연봉이 가장 많이 지출되는 팀. 그런 가운데서 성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도 상당한 부담을 느끼는 팀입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좀 알려졌습니다만은 팀 내에서 좀 이 불협화음, 그러니까 단장과 감독, 그렇죠? 이런 것들이 시즌 초반에 터져나오고 이랬기 때문에 전력이 아주 강하지 않은 팀은 똘똘 뭉쳐도 될까 말까인데 <laughs> 똘똘 뭉치지 못하면은 못 이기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아쉬운 그런 한 해를 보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스트레일리, 샘슨, 특히 이제 스트레일리는 15승 4패 2.50의 평균 자책점, 거의 top class거든요. 샘슨도 이제 자가격리가 있어서 조금 부진했지만 그래도 9승 12패 5.40의 평균 자책점. 그래서 두 명의 외국인 선수가 지금 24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니까 19년도에 보면은 외국인 투수가 렐리, 톰슨, 다익슨이 10승 25패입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외국인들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거죠. 거기다가 금년에 외국인 선수 중에서 가장 히트 상품 중에 하나가 마차도입니다. 마차도가 144게임을 다 뛰면서 2할 8푼 12개의 홈런 67타점, 그리고 수비율이 0.984, 그리고 범위가 플러스 12.07입니다. 말 그대로 롯데자이언츠가 수비가 약한 팀입니다. 외야들의 수비 레인지나 외야들의 능력이 최하위권에 가깝습니다. 내야수도 마차도를 빼면은 거의 최하위권에 가까운 수비다. 포수 경험이 많지 않은 건데 리그의 탑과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되면은 좋은 성적 올리기가 사실 힘든 거죠. 타격을 아무리 잘하더라도 여러분 야구는 투수하고 수비가 안 되면은 어려운 거거든요. 이 페넌트 레이스에서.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외국인 3명은 롯데 자이언츠 외국인 중에서 가장 알찬 활약을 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일리를 제외하고는 선발의 평균 자책점이 5.11입니다. 8위권이니까 이건 거의 팀 성적하고 비슷하게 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것이 문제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세웅 그리고 노경은, 뭐 서준원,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성은 선수가 제가 볼 때는 4.66의 평균 자책점으로 지금 선발 중에서 2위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피칭을 보면은 도리어 내년에 희망을 갖는 것은 이성은이지 않느냐. 그렇게 보면은 롯데자이언츠가 이번 가을 캠프나 내년 봄 캠프까지 이성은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서준원은 공은 빠른데 지금 뭐 command라든지 제구라든지 게임 운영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타자를 좀 갖고 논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피칭이 안 되거든요. 그냥 힘으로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서준원 같은 경우도 뭐 지금 포스트 시즌하는 걸 봤겠지만 좀 자극을 받지 않겠느냐. 소행준이 던지는 거, 그죠? 또 뭐 타팀의 젊은 선수가 던지는 거, 최근에 뭐 구창모가 던지는 거, 이런 걸 보면은 입단할 때 name value에 비해서 서준원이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본인이 저는 잘 생각해야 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서준원이 공은 빠르지만은 공을 친 손 이런 게 빨리 노출되면서 단순한 구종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구원 쪽인데 그동안은 사실 구원이 가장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금년에 그나마 이제 마무리로 김원중을 임무를 맡겼는데 시즌 초반에 좋다가 나중에는 좀 부진했습니다. 9월 이후에 부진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본다면 5월에서 8월까지 김원중이 1.69의 평균 자책점, 아 드디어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클로저가 안정됐구나 그랬는데 김원중이 나중에 좋지 않았다. 9월 이후에 7.77의 평균 자책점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그 마무리 전문 역할을 처음 하는 김원중인데 노출도 많이 되고 그다음에 스태미나 문제라든지 압박감을 느끼는 거 이런 것들이 다르거든요. 또 하나는 뭐냐, 패턴 변화를 해야 되는데 좋았을 때 그 패턴을 계속 그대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는 그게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나중에 당황스러운 모습. 그래서 마지막 또 가서는 이제 그 공배합이라든지 구종 변화 이런 것들을 주면서 좀 나아진 모습을 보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좋은 경험을 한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구원 쪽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구성민은 그런대로 괜찮은 활약 3.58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 박진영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생각보다 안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제 롯데자이언츠의 문제가 뭐냐, 야수도 그렇고 투수도 그렇고 100만 내 게임을 치르는 이 우리나라 체제에서는 선수들을 다양하게 기용을 하면서 그것도 전반기 끝나기 전에 기용을 하면서 좀 이렇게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후반기나 종반에 가서 그런 선수들을 투입을 할 수도 있고 또 그러면서 새로운 선수를 건지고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팀 내 자체 경쟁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참 안타까운 게 시즌 중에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롯데 자이언츠가 정말 공격 루트를, 득점 루트를 좀 다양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새로운 인물들을 좀 보이면서 팀 내 경쟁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전에 좀 젊은 선수들을 좀 많이 선을 보이면서 또 이제 베테랑들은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가능성을 보여주는 젊은 선수를 좀 기용을 하면서 팀 내 경쟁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롯데 자이언츠가 좀 저는 아쉬웠다고 봅니다. 마운드도 저는 마찬가지가 아니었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도 투수 쪽에서는 최준용 선수가 저는 눈여겨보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최준용, 이승현 선수가 어느 정도 하지 않겠느냐. 이 두 명의 선수만 금년에 롯데 저런 투수가 있구나 뭐 이런 느낌이었으니까 뭐 어떻게 개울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내 프로야구는 스몰 베이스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동력 야구, 빠른 선수가 많은 팀이 계속 강자로 남는 지금 추세잖아요. 두산 베어스 우승 많이 할 때 그렇고 키움도 거의 빠른 선수들이에요. 근데 롯데 자이언츠는 뭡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흐름이 완전 끊겨버린 거거든요. 롯데 자이언츠야말로 지금 추가 진루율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작년에도 40.5%로 10개 구단 중에서 8위인데 금년에 20년도에는 40.2%로 9위입니다. 자, 원아웃에 주자가 1루인데 우전 안타를 쳤어요. 롯데 자이언츠 2루에 머물러요. 다른 팀은 1루죠 3루로 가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죠? 외야 플라이면 한 점 들어와요. 롯데는 똑같은 상황에 외야 플라이면 점수 못 넣죠. 2, 4, 1, 2루가 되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롯데 자이언츠는 제가 볼 때는 계속 강한 구단을 만드는 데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본다. 그래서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고 지금 외야들의 수비 레인지, 실점 억제 능력 이런 게 약하거든요. 내야도 마차도 외에는 약하거든요. 포수도 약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쉽게 점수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홈런이라는 게 매번 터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롯데는 항상 불안한 가운데 야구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럼 해결책은 뭐냐? 결국은 빠른 선수들, 수비 잘하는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좀 더 중용되어야만 되고, 상동에 2군에 그런 선수가 있으면 그런 선수들을 좀 더 활용을 많이 하고 선을 보이면서 가능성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보면은 야수들의 50게임 이상 출장 선수 중에서 30대 이상 비율이 롯데 자이언츠도 지금 56.3%입니다. 4입니다. 이는 뭐냐면은 이런 선수들이 많은 팀은 우승을 노릴 때 전력은 베테랑들이 필요해요. 그 정도 나이 선수들이. 근데 지금 롯데가 어쨌든 7위 한 팀이거든요. 이런 팀들이 연령 분포도가 그래 돼서는 저는 아니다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미래가 불투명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성민규 단장이 와가지고 어떤 변화를 주면서 갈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것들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또 어려워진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한동희 같은 경우는 수비도 좀 좋아졌고 공격도 좋아졌고, 또 그런 가운데 특급 신인으로 불리는 삼루수 나성엽 선수를 입단 계약으로 데려왔다. 이렇게 본다면은 이제 교통 정리를 하겠습니다만 롯데 미래는 좀 밝다고 보거든요. 투수 쪽에서는 최준용과 아까 말씀드린 이성현, 그리고 이제 야수 쪽에는 한동희, 그리고 신인 선수들이 어느 정도 하느냐, 그리고 젊은 선수들을 퓨처스리그에 있는 선수들을 좀 수혜를 하면서 빠른 선수, 수비 잘하는 선수로 한꺼번에 다 이 교체는 안 되지만은 그렇게 물갈이를 해야지만 롯데 자이언츠가 강팀으로 한번 남을 수 있는 여건 조성이 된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장하고 감독하고 어떤 불협화음이 언론에 노출된 정도 같으면 좀 큰 문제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똘똘 뭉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성민규 단장은 아무래도 국내에서 야구를 하다가 이제 미국 가서 스카우트를 하고 이제 그랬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장의 역할을 미국식으로 이제 하려고 하고, 근데 한국의 감독들은 그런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전체적인 게 그래요. 허문회 감독뿐만 아니고 모든 감독들이 거의 다 그렇다고 봅니다. 아직은. 그래서 요즘은 감독들이 구단하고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물급 스타 출신 감독들이 거의 선을 안 보이고 소통 잘하는 <laughs> 감독들이 각 구단마다 많이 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왜 그렇게 하느냐 하는 것을 성민규 단장도 그렇고 허문회 감독도 잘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서로 소통을 잘하고 양보할 거는 양보하고 요구할 거는 요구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싸워도 집 안에서 싸워야 된다. 우리 싸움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선수단에 그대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해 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만은 선수들의 전력 강화, 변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고를 떠나서 선수단과 프론트, 어떻게 보면 감독과 단장, 불협화음 얘기가 나오면은 또 어려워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의 기량 향상 못지않게 프론트와 현장의 조화 이런 것들을 잘 해결을 하고 극대화시키는 쪽으로 콘센서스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